예, 반갑습니다. 오랜만이죠? 예. 이게 뭐 뒤에 롤 영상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롤 영상 보러는 사람은 가도 됩니다. 이게 그냥 롤 까려고 온 거예요, 그냥. 요새 좀 롤을 쉬었습니다. 그 솔직히 말하면 그냥 하기 싫었어요. 이게 이번 시즌 저번 시즌 롤 많이 안 한 이유가 단순히 재미가 없어서 그래요. 사실 시즌 시작하면 열심히 해야지 하면서 딱 하루 지켜왔습니다. 바로 쨍그랑, 응? 그냥 점수가 전 시즌 마냥 또 개지랄 났어. 근데 이제 얼마 뒤에 영상이 바로 하나 올라오더라고. 사실 이 점수 올라가는 거는 우리가 의도한 바다. 그래서 와 씨발 대체 얼마나 대단한 의도를 가지고 이런 씹창난 짓을 했는지 한번 볼까? 그러고 이제 판도라의 상자를 딱 열었는데 이제 하는 말이 저 티어들도 이제는 기본기가 있으니까 얘네들 올리고 이제 저 티어 구간에는 뉴비들만 놔두겠다 이런 말이지. 근데 이게 진짜 몰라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이게 뉴비가 필요한 게 솔랭에서 뉴비 구간이 딱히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, 저는. 이게 뉴비들 대부분이 솔랭까지 가기 전에 일반에서 욕을 존나 처먹고 와가지고 대부분 솔랭 가기 전에 다 폐사를 해요. 이 게임 대부분 해본 사람은 다 알텐데 뉴비라고 절대 안 봐주거든요. 제가 롤 안 하는 동안 다른 게임의 뉴비로 살아봤는데 다 친절하진 않더라도 이 게임만큼 뉴비 좁혀고 뉴비 욕하는 게임이 또 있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이 정도면은 사실 그냥 롤이란 게임은 남자 전용 생리 버튼 수준이 아닌가 싶거든요. 뭐 아무튼 저는 이제 솔랭을 건드려서 뉴비를 보호한다는 자체가 그냥 존나 개짓거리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걸 위한답시고 티어 인플레 개 조져버리는 행동은 시발 비둘기 성적표 받아오는 음, 나도 안 하는 미친 발상 아닌가. 취지야 좋지. 이게 얘네 트롤 패작도 못 잡잖아요. 못 잡아가지고 맨날 나오는 말이 나는 씨발 트롤 하는 새끼 보고 욕을 했는데 나는 욕 제재만 쳐먹고 트롤은 멀쩡히 게임을 처하고 있다. 이게 맨날 문제가 되는데 그것도 못 잡으면서 어떻게 뉴비 존을 만들겠다고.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 용맹의 방패까지 추가해가지고 패치 세 번 만에 전 시즌 금화 고점 다 부숴버리고 금화 천 점 돌파. 아니, 용맹의 방패, 티어 인플레, 이거 어차피 우리가 마스터 가면은 우리가 다 갚아야 하는 거예요. 절대 좋은 게 아니야. 특히 마스터가 제일 그럴 게 뭐냐면은 초반에 이제 점수 퍼주는 걸로 챌린저 막 찍고, 근데 이제 자기 티어 아니니까 떨어진 사람이 아 여기 게임 수준 존나 안 맞네, 아 애들 왜 이렇게 못하냐 이런 애들 존나 많아. 대화가 안 통해. 자기는 이제 첼이라고 생각을 하나 봐. 왠지 모르겠어 나는 그런 애들을. 시즌 초에 막 승률 삼십 퍼센트로 챌린저를 찍고 쳐 내려온다니까. 제가 얼마나 이 게임을 좋아했는데요. 군대에 있을 때 외박에서 서른여섯 시간에 나올 수 있으면 서른네 시간 동안 잠도 안 자고 씨발 에너지 그 드링크 네 캔 처마시면서 거의 나가면 심판을 하고 돌아왔었어. 이제 롤을 보는데 뭘 보고 있는 것 같냐면은 이제 만약 가정을 해서 저한테 막 병든 여자친구가 있다고 합시다. 이제 의사한테 가가지고 아, 선생님 제 여친 뭐 병에 걸렸어요 하는데 이제 의사가 저의 기술적인 한계로 이걸 치유하기는 어렵겠습니다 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병든 김에 저 뭐 테스트 해보고 싶은 약 있는데 한번 꼽아볼까요 하는 것 같아. 아무튼 롤 요새 보는데 그냥 티어 딱 보고 열 너무 받아서 그냥 영상 여기까지 까는 걸로 만들었고, 그 뒤에는 약간 채널 관련해서 얘기를 할 건데, 사실 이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가 사람들이랑 많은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한 건데 일단 너무 맞지 않아. 사실 이때까지는 그냥 롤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점수 올리는 재미로 했는데 이제 그게 없어져 버렸으니까 그냥 재밌게 할 생각입니다. 맨날 나랑 맞지도 않는 이상한 어? 조신하게 그런 가면 쓰고 하는 거 너무 재미가 없더라고. 그래서 이번에 바꿀 생각입니다. 저는 이제 멀티태스킹을 되게 못해가지고 게임할 때 대부분 입을 닫고 하는데 이게 사실 할 말은 많은데 뇌를 거쳐서 나오려고 해서 그래. 약간 티엠아이라고 하면 티엠아이인데 이제 어릴 때 이제 형이랑 좀 안 맞아서 좋아하는 게 너무 정반대여서 아, 둘 중 하나는 입양하다라고 패드립 박았다가 예, 뒤질 때까지 맞았거든요. 예, 그 정도로 생각 없이 말을 하니까 뭔가 상대한테 이상한 말을 할까봐 그냥 말을 하기 싫었는데 어차피 나중에 그냥 대충 말할 것 같아서 그냥 다시 시작하는 느낌으로 하겠습니다. 뭐 여기까지 본 사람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예, 잘 부탁합니다. 방송은 솔직히 하고 싶어요. 조만간 하지 않을까 싶네요. 예, 복 많이 받으시고 영상은 일주일 내로 이제 하루에 하나씩 올리겠습니다.